그리고 우리 또 둘째 이모 같은 경우는 폐병 상기라 그랬어요. 완전히 뭐 못 산다 그랬는데 또 태백산에 엄마가 이제 모시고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또 신이 오셔가지고 또 그때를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전부 글을 모르는데도 그 주문을, 경문을 어떻게 다 그렇게 줄줄 하는지, 그리고 비법 같은 거, 그 옛날에 참 상문이라 그러면은 상가집에 갔다 오면은 그 바로 막 이렇게 까맣게 넘어가가지고 못 깨어나고 그랬어요. 그래도 그 손 주문만 이렇게 이렇게 몇 번 이래 하면은 정말 언제 그랬더냐고 일어나시고, 뭐 미쳐가지고 막 애를 갖다가 띠라고 그러죠. 그 천 하나 이렇게 둘둘 말아가 하는 거 알을 갖다가 목에다가 막 걸치고 들들 끌고 가는 것도 미쳐 다니는데도 뭐 좀 이렇게 해갖고 뭐 없으면은 뭐 계란 한 판만 갖다 놔도 먹고 살기 힘들면 사람은 계란 한 판만 다 먹이면서 갖다 주면은 그거 놓고 뭐 이래 이래 빌어도 그 사람이 멀쩡해서 다니고 참 그랬는 것 같아요. 난 지금 그런 거를 돌아가시기 전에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. 잘 안 가르쳐 줍니다. 왜? 노력을 해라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일을 뛰어야만이 세 분을 모시는 거예요. 그 선배지요. 그 선생님이죠. 또 엄마이자 신엄마지요. 모셔가지고 한 수 가르쳐 달라고, 아, 이러면 어떻게 하냐고 또 그래야 가르쳐주고. 이 또 강원도 지방에는 꽃을 만들어요. 전부 재단을 해가지고 그 꽃을 전부 손으로 다 만들어서 뒤에다가 장식을 하고, 보통 뭐 7단지, 그럼 12송이, 한 단지에 12송이 지어갖고 막 보통 7단지, 뭐 9단지 이런 식으로 하죠. 그러면은 보통 굿이 3일 굿이에요. 그거 만드는데도 하루 종일 걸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꽃 만드는 것부터 해가지고 상 차리는 것부터 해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지금까지도 반도 못 배운 것 같아요. 돌아가실까봐 정말 제발 오래오래 사시라고 <laughs> 많이 빌고. 참 우리 큰이모 같은 경우는 정선에 사셨기 때문에 정선아리랑 이런 게 아주 거기서 정말 그 뭐 테이프를 만들자 할 정도로 그만큼 잘 부르신 분이에요. 근데 음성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참, 정말 아주 초라한 신당이지요. 이거 보면은 이 신당이에요. 보입니까? 이 신당이 그러니까 50년 정도 됐는 신당이에요. 감춰놨는 신당이에요. 자식들한테 감춰놓고 그냥 할 자식들 닦는다고 그러고 이런 데인데, 여기가 우리 엄마 신당입니다. 탱화를 이렇게 탱화로 이렇게 몇 분을 이렇게 모셔놨는데 다 낡아가지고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. 여기를 들어가면은 정말 신이 지절로 실려요. 정말 뭐 소름이 싹, 이 얼굴에 털까지 싹 다 서요. 여기 기가 얼마나 세면. 근데 요즘은 정말 산도 그렇고 바다도 그렇고, 바다도 다 매립하지요. 산도 뭐 전부 아파트 들어서고 다 뭐 이렇게 다 뭐, 응? 집도 들어서고 아파트야 뭐야 다 자르고 뭐, 응? 길 생기고. 정말 명기 있는데, 명기라죠? 명기 있는 데가 어딜까? 정말 걱정되는 거예요. 어디를 가서 기도를 해야 될까? 그래서 일단 내 신당에서 열심히 하는 게 최선이고, 첫째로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람이 안 다니는 데를 가다 보니까 꼭대기 꼭대기로 가는 거예요. 멀리 멀리 찾아다니는 거예요. 정말 뭐 태백산 천제단 같은 데 최고 높다 이래가지고 그걸 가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마당발이라서 많이 걷지도 못해요. 그래도 거기 올라가는 거 보면은 단숨에 올라가요. 기도 간다고 마음만 먹으면 이게 신이 나서 그런가, 신령님이 또 좋아서 그런지 모르지만, 그렇게 누가 들으면 뒤에서 우리 제자들이 선생님 주치법 씁니까 혹시? 걸음도 못 걸고 평소에 잘 걸음 안 걸는 분이 그렇게 단숨에 올라갔냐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언젠가는 정말 많이 선제당에도 우리나라에서는 참 하늘하고 가깝다는 곳이잖아요. 선제당이. 올라가다 보면 또 단군전도 있고 그러는데 참 명산이잖아요. 그것도 문수봉도 있고, 언제 한 번에 헬리콥터로 해가지고 좀 맛있는 거, 좋은 거, 막 이런 거를 한번 거기다 보따리에다 더 내려가지고 한번 착 차려놓고 쟤를 한번 멋지게 지내고 싶은 거예요. 이제 그것도 이제 꿈이죠. 사람이 지고 가는 것도 그렇고 그런 것도 이제 어느 한계가 있잖아요. 내가 키가 안 보일 정도로 해도 뭐 내 옷이고 며칠 동안 기도할 그 준비해가지고 갈 거 이러는데, 정말 그런 곳에는 정말 제를 한번 크게 지내고 싶고 많은 사람들이 불교인도 있고 또 우리 기독교인도 있고 거기는 등산객이 많잖아요. 아무나 기독교인도 그렇고 아무나 오셔가지고 거기서 막 잔치 해가지고 참 먹고 거기서 좀 그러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뭐 무슨 드리고 옛날에는 뭐 두드리고 막 징이랑 막 목탁이랑 막 두드리고 막 그랬다 그러고 막 초도 막 했다는데 요즘은 아주 깨끗해요. 아주 깨끗하고 초도 캐지 않고 그렇게 해서 뭐 진미라든가 목탁 이런 거 전혀 안 해요. 아주 정말 명산은 명산이에요. 그만큼 또 기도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많이 서로가 그 조심을 많이 하더라고요. 하고 기도하는데도 옆에서 그 방해될까봐 조용히 하시고, 옛날에 언제 한 분이 갔더니 목소리 큰 사람이 주인인 것처럼 더 신령님이 더 많이 오시고 많이 실리는 것처럼 막 크게 얘기하니까 막 안 들리는 거예요. 뭐라고 했더라 할 정도로, 물론 본인이 집중력을 거기서는 정말 집중이 중요해요. 완전히 내가 나만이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옆에서 막 흔들고 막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참 못마땅했었거든요. 아, 왜 이럴까? 정말 아직까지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런데 요즘은 정말 좋아졌어요. 아, 태백산은 정말 좋더라고요. 그래서 깨끗하고 또 많이 또 올 수 있는 곳이고.